저 불쌍한 영혼 케어하러 가야지.
오케이.
뭐야, 애들이 저 집에 떨어진 거 아니야? 저 싸우나 본데? 오, 잡았어. 에스알로 잡았어, 씨발.
나이스.
오늘 시작해!
이야? 하나 더 있어?
오호! 뭐야, 다
이, 이쯤에 있다. 일 번.
이번엔 사람.
어? 이 집 털려있어. 부산, 아, 뭐야, 군대 있어? 아, 약 감고 가자. 감고 가도 되겠다. 어, 진짜 뭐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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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두 대, 세 대, 네 대.
아, 미친놈아다.
여기 담벼락. 하나 기절.
담벼락 기절이고 살리고 나올 거야.
못 살려, 못 살려. 폭 들어왔어. 쪽 일 평.
하나 더 기절.
어, 화염병 두 개 까놨어.
오른쪽 일 평 불 붙었다, 쟤.
어?
라스트 하나.
나무.
사건. 아니구나.
퍽퍽퍽 이제
뭐야? 뭐야?
그건 아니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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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평.
아, 부스스 씨발 총소리도 못 들었네. 아,
아, 얘 오탄이.
부스스 녹았어.
아, 씨발, 또.
왜 안 죽어? 왜? 바위 기절?
어, 바, 아, 그 새끼 살리라고 또 나온다.
아니야, 못 살릴걸? 이제? 내 머리 위 쳐.
뒤, 차.
아, 씨발, 나 맞는다. 나 왼쪽에서 건너, 아, 이건가?
얘네 자기장.
반대.
하나 더. 아! 쉐발.
뭐야, 이거? 누가 선물을 주고 갔어. 왼쪽, 왼쪽. Standing shot. Nice.
예?
발소리 났어, 바로 밑에.
여기 아래?
어, 오른쪽. 난다. 크게 났지. 들었지. 집에 거기 들어갔는데? 어디서 갔어, 이 새끼.
왜 정리된 건가?
이게 정도면 못 본 것 같은데?
죽여버려.
이게
좀 더 오면, 좀 더 오면 잡을래나 봐.
죽여버려. 죽여버려.
어, 존나, 씨, 쟤.
죽여버려.
어, 당황하셨어요.
천천히, 천천히, 답이.
기절.
나이스.
와우.
하나 일 평집 뒤에.
나 피 가는 중.
일 평집 아래에서 단차로 내려갔다, 얘.
얘네 살리려고 붙인다.
아니, 못 붙여?
붙였는데? 살리던 것까지 기절.
사람 있는 가본 거야?
응, 바로 앞에 있던 거.
어디? 담벼락?
아니, 담벼락에서 나와 있었어. 그리고 아까 그냥 능선에서 내려. 그 창문. 딴 팀. 집안에 아직 있어.
아니야?
어.
어. 안 맞아?
뭐 무지성이가.
와꾸총 고장났다.
안 맞지, 씨발.